컬스데이라고 들어봤어? 걸스데이 말고 컬스데이 말이야. 컬스데이는 대한민국 여자 컬링 국가대표팀을 칭하는 단어인데, 컬링은 이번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사상 첫 메달이 기대되는 종목이기도 해. 자, 먼저 컬링의 룰부터 간단하게 알려줄게. 룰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 하우스라고 불리는 원 중심에 상대팀보다 가깝게 보다 많은 stone을 위치시키는 팀이 이기는 방식이야. broom이라 불리는 솔을 이용해서 sweeping하며 stone의 진로를 조절하고 상대팀의 stone보다 하우스 중심에 가까운 stone은 모두 점수로 인정돼. 예를 들어 이럴 땐 3점을 획득하게 되는 거야. broom으로 sweeping하는 선수들에게 정확한 지시를 해줘야 하는데, 이때 sweeping 소리 탓에 서로의 목소리가 잘 안 들리기 때문에 엄청 큰 목소리로 사인을 보내는 거야. 너무 흥분해서 이렇게 목소리가 갈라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겠지. Hard, 얍은 sweeping하라는 뜻이고 워는 천천히 혹은 아예 sweeping을 하지 말라는 뜻이야. 여기서 컬링 역사상 가장 극적이었다는 평을 받고 있는 전 캐나다 국가대표 제니퍼 존스의 miracle shot을 한번 보여줄게. 2점 차로 뒤지고 있던 상황, 승리를 위해서는 3점 이상이 필요했던 제니퍼 존스가 던진 그 경기의 마지막 stone이야. 아, 자, 던진다. 봐봐.
The most difficult attempt, trying to come in off a stone on the outside, trying to get the roll to the stone at the button. They're working on it frantically. There's the contact. There's the roll. She's made it.
그녀는 마지막 stone으로 4점을 획득하며 경기를 완전히 뒤집어 버렸어. 이런 짜릿한 명승부가 이번 평창 동계올림픽에서도 볼 수 있길 바라며 다 같이 대한민국 컬링 국가대표팀을 응원해볼까?